예, 기도해 주신 덕분에 휴가 잘 보내고요. 또 영혼과 육신의 쉼을 얻고 또 다시 복귀하게 됐습니다. 어, 오랜만에 성도님들 얼굴을 뵈니까 되게 반갑고요. 예, 새벽이지만 인상 쓰지 말고 <laughs> 아, 새벽 시간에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 은혜의 자리에 계신 것이, 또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에 참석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참여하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또 얼마나 소중하게 바라보고 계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스가랴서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스라엘 공동체가 바벨론에서 죽을 고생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포로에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그야말로 황무지가 된 땅에서 다시금 이스라엘 공동체를 재건하는 그 시점에 주어진 말씀이거든요. 그 스룹바벨이 중심이 되어서 성전을 재건하지만 그 성전 재건이 가지고 있는 영적 의미, 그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으로 선포했던 선지자가 학개와 스가랴입니다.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서를 이렇게 쭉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세워나가실 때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또 그때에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해주는 그런 말씀이 학개 스가랴, 특별히 스가랴는 그런 영적인 메시지들을 많이 담고 있어요. 여러 가지 환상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의 말씀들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막 우리에게 많이 들려주고 계신데, 우리가 함께 스가랴서를 묵상하는 이 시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속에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스가랴서 시작하면서 다리오 왕 이 년 팔월에 이렇게 시작했죠. 그러니까 다리오가 페르시아의 황제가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귀환의 명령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포로 귀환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환상을 쭉 보게 되는데, 첫째 환상, 둘째 환상까지 우리가 함께 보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은 세 번째 환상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기에 보니까 측량줄을 든 한 사람이 있어요. 뭘 측량하느냐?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예루살렘을 측량한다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전을 재건하는 것, 공동체를 다시 재건하는 것, 그것을 나타내는 거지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을 다시금 측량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해요. 사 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자, 보통 사람들이 모이면 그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성을 쌓죠. 그래서 그 성벽 안에 있는 사람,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게 성벽이고 성곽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루살렘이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곽과 성, 이 성벽의 경계를 넘어서는 그런 부흥의 역사, 성벽의 경계를 넘어서는 흥왕케 됨의 역사가 예루살렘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제 성벽 안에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그 사람들을 보호하는 기능이 성벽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성벽을 넘어서는, 성벽 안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공동체가 흥왕케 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성벽 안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공동체가 흥왕케 되는데 그들을 어떻게 보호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불성곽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불성벽이 될 것이다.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 백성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것처럼 사람이 만든 성벽이 너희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고 나 여호와가, 내가 너희의 불성곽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 앞에 엎드리는 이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을 내어놓고 기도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인간이 성벽을 쌓을 수는 있어요.
성곽을 쌓을 수도 있어요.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도 성벽과 성곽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도 가정을 이룰 수도 있어요. 취직할 수도 있어요. 자녀를 기를 수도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도 다 하는 거잖아요. 인간적인 노력만으로도 성벽을 쌓는 것, 성곽을 쌓는 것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성곽이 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성곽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불성곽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자녀와 자손의 불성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일터의 불성곽이 되어주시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하나님 불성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불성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나라의 불성곽이 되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묵상하기 전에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찬송했지 않습니까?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강한 성이고 방패와 병기 되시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큰 환난 가운데 있어도, 아무리 모든 것이 인간적으로 무너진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반드시 구하여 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성곽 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은 자신의 인간적인 힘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억눌렀던 이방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나와요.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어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압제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구절을 보십시오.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자신의 힘을 의지하던 바벨론이 노략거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셨느냐? 여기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나오는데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느냐? 팔 절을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하나님의 백성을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 말씀 보니까 떠오르는 말씀이 있으실 텐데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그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호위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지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지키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 나라가 바벨론이 잠시 동안 이스라엘을 압제할 수는 있었어요. 포로로 끌고 갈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방의 어떠한 힘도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궁극적으로 멸망시킬 수 없고 무너뜨릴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그 공동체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 살다가 고난당할 때가 왜 없겠습니까? 세상이 나를 압제하고 세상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만 고통당하고 나만 고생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강성하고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때로는 핍박하고 때로는 우리가 고난과 고통의 골짜기를 지난다 하여도 세상은 결단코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는 그 백성과 지키시는 그 가정과 그 공동체와 그 나라를 결단코 영원히 무너뜨릴 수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그만큼 우리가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가랴서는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하나님 하실 최종적인 구원, 최종적인 하나님 하시는 그 구속의 사역을 우리에게 노래하라, 찬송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데 십 절을 보십시오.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하나님의 궁극적인 구속의 역사, 많은 나라가 그날에 하나님께 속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될 것이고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그날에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아들이시고 그날에 하나님 그분이 영광 받으시고 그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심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포로된 땅에서 돌아와서 다리오 왕 이 년이잖아요. 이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주춧돌 놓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루실 영원한 구속의 그 찬란한 영광에 대해서 노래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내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사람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육신적으로 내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불성곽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사 하나님께서 마침내 하나님의 영원한 구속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으로 하나님 마침내 이루실 영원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 앞에 오늘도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람이 세우는 성벽과 성곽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불성곽이 되셔서 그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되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피난처와 방패와 산성되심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다 붙들어 주시고 이들의 인생길 가운데 주님 임마누엘의 은혜로 동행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환난 날의 방패와 피난처와 산성과 구원의 뿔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담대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내 손에 잡히는 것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 마침내 이루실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와 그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하나님 백성의 삶을 힘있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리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와 주님 앞에 구할 때마다 그 기도의 제목 제목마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으로 친히 채우시고 응답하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계획과 도모를 주께 올려드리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으로 내가 쌓는 성곽과 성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흥왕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께 의탁하오니 하나님 안에서 형통한 하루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영육을 강건케 하시며 모든 계획하고 도모하는 바와 모든 만나는 만남과 모든 말과 모든 생각과 묵상이 다 주님 앞에 합당한 것 되게 하시고 그 입술을 열어 말할 때마다 하나님 하실 일을 찬양하고 기뻐하며 주님 하실 일에 대하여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오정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반석 위에 세워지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불성곽 불성벽이 되어 주시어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아래 거하는 흥왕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